사람이 한 개 더 있는데 없네. 이 사람이 두 개인데. 영자 원래 두 개 있어야 되거든. 맞지요?
없네.
그지요?
응.
사람이 다 세 숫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어 놓게 되면 뭐 생략해 보는 것 같다.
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
이걸 씻어갖고 도장 파면 돼요.
음,
예선데 반듯하게 하기 위해서 도장에는 사각이 져 있으니까 파임 같은 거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.
음. 이게 정사각형이라서 굉장히 비싸.
그거 고참 뭐.
네.
거북이 발이라 해.
그래, 하여튼 복잡해. 글자는. 거북이 글자는. 복잡하다.
진짜 밝아.
응.
이 거북이 등이고.
음.
거북이가 또 올랐다는 말이야.
예. 거북이 또 올랐다.
<laughs>
근데 텔레비 하늘 그 외국종인데, 내가 거북인데, 그거 무슨 거북이라 카더라? 악어 거북이. 그게 그렇게 안 좋대요. 누가 와가 키우다가 못에다 갖다 버리는 막.
세상에.
그게 우리나라에서 한 두 마리나 발견됐다 카네.
음. 어, 그 생태계를 또 뭐 저기 하는 뭐
또 악어같이 생겼지 진짜. 응. 생태계 파괴하는 거지. 다 잡아먹는 거지.
그래, 황소 깨구리니 그 고기 이름 그게 뭐고
그래서 그게 키우던 사람들이, 응.
브라질에다가 배스
배스니 그런 거 엄청 많이 성하대. 그 자동도 없으시대. 우리가 그 강한기 나왔는가 배스
우리 전에
사람이 잡는다 아닙니까?
계속 잡아내잖아.
잡아내는 것 내도 그거 뭐 잡먹는 게 있던 거 먹었어.
배스 그거요 잡아가 튀김 먹으면 맛있던데.
그 요리해 먹는다 하더라.
에이, 고기 맛없다 하던데.
맛있더라. 예, 튀김 너무 맛있어요.
튀기면 기름 맛으로
우리가 먹어봤다니까. <laughs>
몰라,
맛있겠지.
음.
배스가 저 우리나라 저 어종된 맛이 없다 하더라.
그 고기가 박통 때 그 식용으로 들어갔다 하대 보면 오래됐더라고 보니까
아, 몰라. 우리는 그때 그 못에 가가 잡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튀겨 먹고 이래.
식용개구리라고.
깨구리도 자동으로 그 없어졌던구만. 물론 잡는 것도 힘써 잡았다.
아이 징그럽.
그 자연 생태계 저 파멸시킨다. 잡기도.
딱 음량으로 돼 있지. 하나 들면 하나 누르고, 예.
왼쪽, 오른쪽 이래가.
삐딱삐딱 하면서도 균형을 잡아놓는 게 여기 예술이라.
저는 누구 체험 받는지 모르겠습니다.
예?
<laughs> 누구 체험 받는지 모르겠습니다.
아, 그래요? <laughs> 그럼 내가 나 본다고 이래. 은지씨 짠데 봐라.
아니, 이거 잘 보입니다.
어?
와 이래 보이네.
허리가 아파.
허리가 아프.
젊어갖고 뭐 먼 데서도 빈다.
그렇지. 나는 이리 이가 보잖아.
예.
내가 보네. 대라.
그거 근데 너무 그래 접어놓으니 올통볼통 해갖고 전문가가 아니라서
좀 있으면 또 피자 그래.
잘 보이도 안 하고 그 마차가 못 쓰겠더라. 끄덩끄덩 해갖고 내 맘대로 써야 줄도 안 써. <laughs>
홀본 하는 게 지역 이름이지.
네. 이 정도면 한번 더 재볼까?
점이 뭐 세 개나 있노?
무슨
망심인데. 여기 점 찍어 놓은 게입니다.
근데 왜 세 개야?
이게 끊어졌다고 해야 되지.
아, 그 연결돼 가야
이래 와갖고,
저
되는
예.
불난데 가만히 그 뚫는 게라.
건데 그게 끊어져서 그렇지.
예.
그래가 그 많이 보다가
연결돼가.
선생님 앉은 김에 저 받아도 될까요?
접었다.